네, 오늘 저는 이 뮤직 페스티벌에서 진행을 맡게 된 감성 MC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래 오늘 저희 행사가요, 저녁 6시에 진행이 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마포구청에서 일자리 페스타, 일자리 박람회가 진행이 되는 바람에 약간 delay가 돼서 지금 저녁 7시에 시작이 된 점 먼저 약간 양해 말씀 우리 관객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여러 명의 아티스트 분들을 만나기 전에 첫 시작 공연을, 오프닝 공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공연의 아티스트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빛나는 분인데요. 이분은 딱 두 마디로 소개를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얼굴 베스트, 가창력 베스트, 모든 게 완벽한 우리 코리아 보컬리스트 권도윤님, 큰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But I'm taking a Greyhound and also leave all night.
뭐니 뭐니 해도 오늘 이 무대가 준비된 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기쁘고 행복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준비가 된 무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몇 배의 행복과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스타벅스 약 40잔 이상이 되는 음료 쿠폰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별로 안 기쁘신가요? 박수가 안 나오네요. 네. 지금 스타벅스 인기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스타벅스 아이템을 소개할 테니까 여기 의자 객석뿐만 아니라 옆에 사이드에 그리고 지나다니는 분까지 가장 열띤 반응을 보여준 분에게 바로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홍대 인디 뮤직 페스티벌 첫 번째 스타벅스 쿠폰을 쏘겠습니다. 박수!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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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아, 이분 너무나 열띤 반응. 여기로 앞에 나오세요. 네. 네, 일어나세요. 아, 안 받으실 거예요? 지금 드릴 건데. 네네네. 여기 앞에 오세요. 아, 오늘 행사의 첫 번째 상품의 주인공입니다. 아, 네, 뒤돌아서 주시고요. 아, 제가 방금 이 세레모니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둘, 셋을 해서 그 세레모니가 똑같이 나와서 우리 객석의 반응이 너무, 너무 좋으면 쿠폰 2개. 쿠폰 2개. 알겠습니다. 나 같으면 이왕 하는 거 1타 2피로 2개 가져가겠다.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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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약속한 대로, 자, 쿠폰 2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진행을 하면 될까요? 아티스트 분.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무대 아티스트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무대 아티스트는 더웜스, 더웜스 이렇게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노래를 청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외국 관객분들을 위한 상품을 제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ttention foreigner guests, attention, attention foreigner guests. Let me give you present. Come here. Who interested in K-pop song? I like K-pop fan. I like K-pop song. Come here. Let me give you Starbucks gift coupon. Come, come, come. Don't be shy. Come here. Don't be shy. Is there anyone who like K-pop? Come here. First, total five people. I give you. No? You don't like Starbucks? You don't like Starbucks? Okay. Another people. Foreigner guest. Check. 5 seconds. Five. Okay, come here. Okay. Ah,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to Korea. Ah. Okay. Can you speak Korea? Not at all. Ah, okay. Where are you from? Ah, California. Ah, do you like K-pop? Ah, really like? How much? How much? Ah, this much. <laughs> Very good people. Very good person. So, please tell me the most best you like or you like famous Korean singer. Who is your favorite Korean singer? 디오! 아, 디오. 자, 그래서 약속대로 우리 외국 손님에게 스타벅스 2 쿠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Thank you. <laughs> 아, 캘리포니아에서 이렇게 또 와주셨습니다. 자, 지금 무대가 아직 세팅 중인 관계로 다른 우리 또 관객분들에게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관객분들, 요즘에 또 우리나라 내수 경기가 굉장히 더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가장 많은 소비를 한 분에게 스타벅스 쿠폰을 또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영수증 중에서 가장 비싼 금액의 영수증을 갖고 계신 분에게 상품 스타벅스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수증 중에서 가장 비싼 금액의 영수증, 가방 백, 좋아요. 여기 얼마인가요?
오, 21,000원. 오, 네, 럭셔리하게 써졌습니다. 현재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 네. 지금 현재 21,000원 고객분, 현재 1등이에요. 자, 오, 네. 고객 역전인가요? 자, 얼마인가요? 32,000원 쓰레기 버려주세요. 네. 32,000원 역전. 네, 32,000원 역전. 키덜트 카페타운 현재 고객님, 오! 또다시 쓰레기. 네, 또다시 쓰레기. 자, 저기 보겠습니다. 자, 저기는 현재 얼마를 갈 수 있을지. 네. 오, 네, 38,500원. 네, 좋습니다. 38,500원. 현재 1위. 자, 38,500원. 오, 또 있어. 잠깐, 또. 바로 앞에서. 아, 스포츠 경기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스틸을 했습니다. 79,800원. 네, 좋습니다. 현재 79,800원. 79,800원. 3초 세고, 오! 또 역전. 야, 네. 경매장 느낌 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나오자. 이번에는 얼마인가요? 123,900원. 오, 네, 드디어 10만원대로 넘어갔습니다. 오, 또 넘었어요. 바로 뒤에서 또 스틸 나갑니다. 네, 좋습니다. 123,900원. 그 다음, 67만원. 오, so great. 아, 드디어 박수가 나옵니다. 아까 2만원대는 아무 반응도 없다가, 본체만 차다가, 아는 척 하다가, 이제 드디어 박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67만원 정도 돼야 간지녀로 불리고 있네요. 좋습니다. 자, 67만원보다 더 비싼 영수증 3초 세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없네요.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자, 67만원, 67만원. 아, 좀 이렇게 큰 금액을 또 써주셨으니 남자친구랑 같이 오신 거죠? 아, 네. 자, 두 분을 위해서 스타스 기프티 쿠폰 2개 나갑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flex하면서 사는 분도 있지만 나는 근검절약하게 사고 있다. 누구에게는 10,000원이 100만원 이상의 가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나는 자린고비, 나는 정말 자린고비로 알뜰하게 개미처럼 살아가고 있다. 제일 싼 영수증, 제일 싼 영수증 역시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제일 싼 영수증, 아까 무시당했던 이분, 저는 무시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시하도 난 무시하지 않아요. 현재 21,900원이 제일 쌉니다. 자, 인생은 몰라요. 그죠? 아까 제일 싸서 안 되죠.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아까 찢어버렸으면 끝난 거 아니야. 아, 저 또, 뭐, 잠깐. 4,900원. 네. 자, 오늘 날이 아니다. 오늘 날이 아니야. 진짜 쓰레기야, 이제. <laughs> 자, 현재 4,900원. 4,900원 제일 싸, 오! 또 역.
갑자기 마이크도 싸진 느낌이네요. 네, 감사했습니다. 네, 더 싼 영수증. 4,900원을 압도하는 2,000원. MGC. 아, 딱 이거 정확히 메가커피 금액. 잠깐만. 네? 이거 얼마인가요? 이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영원형 결제가 아니잖아요. 제일 싼 거를 구매하신 거랬어요. 제일 싼 거를 구매. 제일 싼 구매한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얼마예요? 이거는 2,000원인데. 그건 안 됩니다. 네네. 그렇게 페이크는 저희 통하지 않습니다. 현재 2,000원, 2,000원 지금 역시 국민가게 다이소 고객님 2,000원 현재 1등입니다. 없죠? 자, 3초 세고 안 나면 다이소 고객님께 앞으로 나와주세요. 상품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알뜰하게, 야, 2,000원짜리 영수증을 소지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요. 네, 좋습니다. 아, 앞으로도 알뜰하게 가게를 잘 꾸려가기 바라면서 역시 상품 2장 나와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